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변에서 도둑놈이 불리는 10살 연하의 여자친구가 있는 남자입니다. 강원도 속초 바다에 친구들과 놀려갔다가 헌팅으로 만나서 연락하고 지내다가 사귀게 되었습니다. 여자친구가 원체 집순이라서 크게 어디를 돌아다니지 않고 주로 집에서 데이트를 합니다. 게다가 제가 사택에서 살다 보니 데이트하는 집은 거의 여자친구 집입니다. 저희 커플에게 외부 데이트는 밤늦게 심야영화 보려 나가는 것이 유일합니다. 그런데 요즘의 대내외적인 문제로 유일한 외부 데이트인 영화관에도 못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영화를 보면서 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IPTV를 통해서 무료 영화 위주로 보다가 점점 볼 것들이 줄어들다 보니 P2P 사이트에 유료 결제를 해서 최신 영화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한 번도 성인 동영상을 본 적이 없다는 여자친구가 성인 코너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고 싶냐고 물어보았더니 부끄럽다고 말은 하지만 궁금해하는 것 같았습니다. 성인 영화를 다운로드해서 TV에 연결해서 같이 보았습니다. 저런 게 말이 되냐며 너무 비현실적이라고 하였지만 나름 재미있게 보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부터였는지 얼마 지나서부터인지 모르겠지만 여자친구가 퇴근하고 집에 가면 연락이 잘 안되는 것이었습니다. 말로는 피곤해서 일찍 잔다고 하는데 맨날 그러는 것도 수상했지만 일단 믿었습니다. 아무래도 여자친구가 10살이나 어리다 보니 다소 걱정이 되고 신경이 쓰이긴 합니다. 게다가 전 여자친구도 바람이 나서 도망갔기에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의심이 어느 정도 생길 때쯤 출장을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돌아오는 날 저녁 늦게 도착하기에 바로 퇴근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일이 수월하게 끝나면서 저녁 식사 시간 때쯤 여자친구네 집 근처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여자친구 좋아하는 초밥과 떡볶이를 사서 인터폰을 눌렸습니다. 눌려도 소리가 없길래 아직 집에 안 온 것 같아서 비밀번호를 누르고 먼저 들어갔습니다. 사온 음식들을 정리하고 식탁 의자에 앉아있는데 여자친구 방에서 인기척이 들리는 것이었습니다. 조용히 문을 열어보았더니 이미 퇴근한 여자친구가 집에서 이어폰 끼고 빨간 동영상을 보고 있었습니다. 이 상황에 그냥 바로 부르면 여자친구가 심하게 민망해할 것 같아서 어떻게 불려야 하나 고민하다가 전화를 하였는데도 너무 집중하였는지 전화를 안 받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깨를 툭 건드렸고 여자친구는 화들짝 놀래면서 언제 왔냐고 등등 묻길래 있었던 상황들을 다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어쩔 줄 몰라 하며 횡설수설하며 사갔던 음식들을 먹고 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후로도 영상을 보고 있던 여자친구의 모습이 머릿속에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너무 자주 보지는 말라고 하였더니 시간 남을 때 심심하면 보고 안 볼 때가 더 많다고 신경 쓰지 말라고 하였지만 얼마 전에는 자다가 일어나서 방에 가서 보는 것이었습니다. 저도 학창시절 처음 성인 영상을 접했을 때는 정말 계속 보고 싶고 자주 보았지만 나이도 먹고 하면서부터는 거의 어쩌다 한번 봅니다.
그것도 여자친구가 생기고 나서부터는 더 자주 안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자친구는 처음 봐서 그런지 거의 중독 수준입니다. P2P 사이트에 5만원 유료 결제를 해둔 것도 저랑 영화 한 편 본 거 말고는 전부 여자친구가 성인 동영상들 다운로드하면서 다 썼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다운로드해서 더 이상 다운로드가 안 된다고 연락이 왔길래 들어가 봤더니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마음껏 다운로드하라고 돈을 충전해줄 수도 없고 안 해주자니 속 좁아 보이는 것 같고 참 난감하였습니다. 여자친구의 컴퓨터에서 직박구리 폴더를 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얼마나 많이 들어있던지 제 것보다 더 양이 많았습니다. 더 이상 그만 다운로드해보라고 하면서 일단 조금만 유료 결제해놓았습니다. 여자친구는 알았다고는 하였지만 내심 섭섭해하는 것 같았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예전보다 자주 보는 것 같지도 않고 연락 잘 돼서 이제 시들해졌나 했습니다. 어디까지나 저 혼자만의 착각이었습니다. 여자친구 핸드폰으로 유튜브를 보면서 어플 업데이트를 해주고 있는데 자꾸 저장 공간이 부족하다며 계속 실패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진을 또 왕창 찍어서 그런가 하고 보았더니 사진은 별로 없었습니다. 때마침 수상한 폴더가 보였고 역시나 엄청난 양의 영상들이 한가득 들어있었습니다. 그 자극적인 영상을 쉽게 시들해진다는 것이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지만 폰에 넣어서 들고 다닐 줄은 몰랐습니다. 이제는 저보다 빨간 동영상에 나오는 남자 배우를 더 좋아하는 것 같은 제 여자친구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같이 정신과 치료를 받아보자고 할 수도 없고 답답합니다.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